안녕하십니까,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국제면허로 차를 구입할 수 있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차량 구입을 입국하자마자 최대한 빨리 해야 렌트카나 이런 비용들이 절감될 텐데, 요즘에는 운전면허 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 이 문제가 됩니다. 개인 거래로 차를 구매하였을 때에는 노스캐롤라이나 면허를 취득하기 전에도 차량 판매자의 번호판을 달고 국제면허로 차를 운행하여 비용을 절약할 수 있죠. 하지만 개인 구매할 수 있는 차가 없다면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노스캐롤라이나 디엠브이에서는 국제운전면허를 가지고 차량을 등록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딜러샵에서 구매할 경우 노스캐롤라이나 운전면허가 없는 사람에게 딜러가 차를 판매할 수 없는 것입니다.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다만 억지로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딜러는 차를 판매한 후에 수수료를 받고 디엠브이에 가서 차량을 등록하게 되죠. 이때 차량 구매자는 딜러에게 구매한 임시 종이 번호판을 달고 삼십 일에서 육십 일간 임시로 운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동안 딜러는 구매자에게 정식 철판 번호판을 배달되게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반드시 면허를 취득한다는 조건 하에 차량을 팔아달라고 설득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에 차값을 깎기가 어렵고 대금을 모두 완납하는 등 그런 좀 불리한 입장에서 차량을 구입할 수밖에 없게 되죠. 딜러 입장에서는 구매자가 운전면허 취득을 못하는 경우 최악의 경우 차량 소유권을 이전할 수 없게 되어 딜러는 차주로서 법적인 책임을 지는 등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팔아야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이런 거래가 이루어지기 힘든 거고, 어, 딜러 입장에서는 그냥 쉽게 차를 팔 수 있는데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차를 팔아야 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어, 이루어지기 힘든 시나리오가 되는 거죠. 하지만 구매자가 면허를 빨리 취득하자마자 딜러에게 면허 정보를 빨리 알려주고 딜러가 그 정보를 받자마자 차량 등록을 수행해서 소유권이 이전이 되면 문제없이 거래가 마무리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시킨다면, 이것을 이해할 수 있다는 딜러가 있다면 국제면허로 차량을 구매할 수도 있고, 어, 몇몇, 어, 제가 도와드린 분들 중에 개인 거래가 어려워서 힘들어 하셨던 분들을, 어, 딜러를 설득해서, 어, 딜러와 함께 합의해서 차량을 판매하게 한 경험은 있긴 합니다. 어, 정리하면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국제면허로 차량 구입은 개인 거래가 아닌 경우 거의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임시번호판에서 허용되는 기간 동안 반드시 면허를 취득한다는 조건을 잘 이해해서 판매해주는 딜러가 있다면 비공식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딜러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개인 거래가 일단은 어, 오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최우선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 면허나 퍼밋 취득 후 차량 딜러에게 구매하는 것이 원칙이 되겠고요. 정 안 될 경우에는 어, 딜러를 설득해서 예, 구매하는 방법도 가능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